전북 남원의 달오름 마을을 아십니까? 고려말 이성계 장군이 왜구의 침입에 맞서 싸운 곳이기도 하고 동화 속 흥부놀부 형제가 태어난 마을이라는 전설도 있습니다. 지금은 각종 체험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먹거리가 있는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효진 기자가 달오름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맑은 정기가 흐른다는 지리산. 지리산에 포근하게 안긴 듯한 달오름 마을은 전국적으로 유명한 농촌체험 휴양마을입니다. 비가 세차게 내려도 체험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저희 마을에는 사시사철 체험거리가 많은데요. 그중에서 고사리 특화 사업이랄지 약혼 특화 사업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 저희 마을은 흥부놀부가 태어난 면이거든요. 그래서 박을 가지고 소득도 올리고.
체험객들이 제일 먼저 도달한 곳은 약혼 한과를 만드는 공장. 찹쌀로 만들어 건조시킨 반죽을 펄펄 끓는 기름에 넣어 두 번 튀기자 금세 한과의 모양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부풀어 오른 한과에 마을 특산물인 약혼으로 만든 조청을 묻히고 달콤한 설탕가루를 입힙니다.
태어나서 처음 만들어봤는데 어, 일반 그 사 먹는 것보다 더 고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했더니 약혼 조청이 들어가서 그렇지 않나.
알록달록 우산을 챙겨 쓰고 허기진 배를 채우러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메뉴는 박비빔밥. 큼직한 박바가지에 체험객들은 놀랍기만 합니다. 박바가지에 밥과 나물을 듬뿍 넣고 참기름이 가미된 고추장을 넣어 슥슥 비빕니다. 마을에서 수확한 박에 비벼 먹는 비빔밥의 맛은 일품입니다.
바가지 밥인데요. 어, 요즘 웰빙 시대를 맞이해서 아마 건강에도 좋고 저희 달오름 마을에 오셔서만 맛볼 수 있는 맛.
식당 옆 체험관에서는 달떡 만들기 체험이 한창입니다. 곱게 미리 쪄놓은 반죽을 삼 밀리미터 두께로 둥글게 펴고 안에 팥고물을 넣습니다. 그리고 반달 모양으로 반으로 접은 뒤 소주잔으로 찍어내면 달떡이 완성됩니다.
통통하니 이쁘게 생겼지, 그치? 응, 이뻐니.
서로 만든 달떡을 놓고 품평회도 열립니다.
처음으로 떡 체험을 와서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떡 만들어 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또 컵으로 딱 찍어서 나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좋네요.
잠시 쉬던 체험객들은 식당 옆에 마련된 간이 국궁장에서 활시위도 당겨봅니다. 달오름 마을은 고려말 이성계 장군이 왜구 아지발도를 활로 맞춰 쓰러뜨린 곳이라는 전설이 흐릅니다. 이성계 장군에 대한 전설은 달오름 마을 앞 명소인 피바위에도 서려 있습니다. 이성계 장군의 부대가 황산대첩에서 승리할 때 왜구의 피로 바위가 물들었다는 이야기처럼 바위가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바위 사이로 흐르는 계곡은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넘치는 달오름 마을의 매력이 수많은 체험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북 남원에서 TV 조선 이호진입니다.